자, 영아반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환경 구성을 한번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선 영아는 만 0세와 만 1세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만 0세와 만 1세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놀이 영역으로 구성된 공간은 신체, 언어, 탐색, 표현 영역으로 이렇게 4개로 나눠지는 건 동일합니다. 생활 공간도 0세의 경우에는 기저귀 갈이 공간이 따로 1세와 달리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낮잠 및 휴식 공간, 개인 사물함이 있는데 1세의 경우에는 이제 별도로 화장실이란 공간이 따로 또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영아기에 대해서 좀 더 면밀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아기는 대근육 운동 그리고 운동 기술이 이제 급속히 발달을 하는 시기고요. 만 0세에서 1세인 영아는요, 자신의 신체 통제력을 획득하기 위해서 반복적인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고 에너지를 많이 발산하면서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위한 안전한 어떤 공간을 마련해 주는 것이 필요하죠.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대근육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해요. 오르기, 구르기, 뭐 이런 어떤 뒤집기와 같은 활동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넓고 좀 안전하고 바닥이나 무언가 모서리 부딪히지 않는 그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자, 아이들 안전을 위해서는 바닥에 카펫을 깔아놓는 것도 필요하고요. 스펀지나 매트같이 이렇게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소재가 바닥에 깔려 있는 게 좋아요. 사실 아이들이 이렇게 일어나거나 뭐 앉아 있다가 옆으로 이렇게 넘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종종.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다칠 위험도 있죠. 자, 또한 다양한 신체활동 교구를 상황에 따라서 바꿔놓으면서 아이들의 신체활동을 많이 장려해서 아이들이 신체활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합니다.